뭐하냐? 뭐하냐 니네? 어? 어? <laughs> 우와! 방금 보신 분! 와, 방금 보신 분! 방금 본 사람 이거! 와, 대박! 아. 자, 아빠도 와. 아. 아니, 인간적으로 뭐 요런 애들, 뭐 항아 이미 인기 많은 애인데 이런 애 패치시킬 시간에 백산아 좀 살리지. 왜, 왜 이렇게 백산아 안 건드냐? 야, 근데 저거 석화로고스는 뭐야? 야, 나 저런 거 좀 처음 보는데? 아니, 이거 얘 누구야? 얘 이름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라일리아가 이 버프 견제할 때 신나한다면서요. 이게 일 렙 깡패 아니야. 여기서 만나면 죽는 거야. 옛날 그 발리어 느낌 나거든요. 두 개 모았다. 붙기만 해봐. 일 렙 때는 탱커도 찢어버리는 게 뭐야. 아, 라일리아인데. 저거 이제 견제하다 보면은 내가 이제 이 렙이 되겠죠? 근데 너는 견제 계속 당해 이 자식아. 얼로 튈 건데. 얼로 도망갈 건데. 화폭이나 먹어 임마. <laughs> 일 렙 필kill. 그렇지. 다이브해.
Hmm, I'm definitely not a crybaby.
저 다이브해. 저 다이브해. 어, 왔어. 강 나왔어. 다이브해. 아, 어, 뭐야. 터져버렸어. 사 연승 바로 달려갑니다. 끝났습니다. 사 연승 할 거예요.
Come on, let's play some games, please.
너도 다를 바 없어 임마. 거기 라일리아 존이에요. 라일리아 존이에요. 그렇지. 설마 그래? 지리는 걸로다가 그래? 보여주나?
Adults are so bored.
쟤네 정글 누구지 근데?
I don't want to grow up.
아, 랜슬롯이구나.
We can be indeed.
아, 근데 이 스킬이, 이 스킬 이거 모이는 것도 그건가? 쿨 타임 관여예요 이거? 아, 그걸 모르겠네. 뭐야 이거? 어? 일 렙인데 얘? 잠깐만. 무한 추격의 개폭격.
You will join me in the adventure, won't you?
아이! 거기 내 스택 없는 데란 말이야. 내가 팰 건데. 가자. 우리 둘이면 끝이다 그냥. 딜이고 탱이고 뭐고 다 된다. 저것도 저것도 무한 추격의 개폭격. 무한 추격의 개폭격. 무한, 오, fireball 자식아. 어, 뭐야? 어? 아, 큰일났다 이거. 어? 왔다 갔다 무비? 어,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유도라가 나보다 돈 많은 거 아니야? 아, 아직 아니네. 어씨.
Come on, let's play some games, please.
아, 화폭을 미리 썼어야 되는데. 이거 느려지게 만들었었어야 되나? 아, 너무 욕심내나봐. 근데 욕심낼만 하잖아요. 센데.
Let me show you some magic.
자, 일단 궁 떴고 안 죽을 듯. 야, 뭐, 뭐 했냐 너 지금? 잠깐만. 어이, 유도라씨 뭐 하셨는데? 아우, 갈게요. 그렇지. 아, 유도라 레벨 이야. <laughs> 아, 여러분들 유도라 레벨 이예요, 이. 아이, 너는 뭔데 왜 너가 레, 유도라보다 레벨 높아. 유도라 슬프게. 왜? 뭐가? 아이, 그걸 라일리아 존이라니까. 화폭이나 먹어 임마. 그렇지. 아, 집도 가야 돼. 형님 십 킬 영 데스 올리는 이유가 악플러들 때문에 올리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창피해서 올리는 건데요.
Won't you?
악플을 달려면은 그냥 플레이만 보고도 악플은 달 수 있어요.
Hmm, I'm definitely not a crybaby.
오냐? 오냐? 올 거냐? 오, 오, 찌리찌리! 가, 아! 뭐하냐? 뭐하냐, 니네. 어, 어? <laughs> 우와! 방금 보신 분! 와, 방금 보신 분! 방금 본 사람 이거! 와, 대박! 와, 심리전 대박! 와, 미쳤다! 와, 레알이다, 이거. 와, 개쩔었다! 와! 야가 미쳤다, 이거는.
Adults are so boring. I don't want to grow up.
야, 이거, 이거 진짜 미쳤다! 와!
Pew!
야, 저거는 랜슬로 게임하기 싫겠다. 와, 이게 심리전이 이렇게 된다고? 와, 미, 와, 말도, 아, 말이 안 나온다, 이거는. 와, 말도 안 돼. 나 모바일레전드 하면 저런 거 처음 봐요, 진짜. 나 여태까지 하면서 저게 최고의 명장면이다, 이거.
On, let's play some games, please.
와. 야, 이래놓고 지면 어떡하냐, 프랭코. 계열받을 것 같은데? 와, 그래, 뽀소. 통째로 찢어버려, 그냥. 통째로 찢어버려. 화폭? 화폭에게 폭격. 그렇지. 마지막 fireball까지 미쳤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대박입니다, 진짜.
You will join me in the adventures, won't you?
야, 저기서 그랩하는 척 하면서 모션을 이 스킬 날리니까 거짓말처럼 랜슬롯이 그냥. <laughs> 와, 대단하다, 진짜. 와, 대박이야. 야, 저게 진짜 는 페이크잖아요. 타워를 우선적으로 공격해요? 어, 기고만장하다잉? 에, 그럴 수 있지. 그래도 되지.
Come, come, let me show you some magic.
우리 리더싱 심리전의 대가 안 죽어요. 휘리리리릭 돌아가요. 그렇지. 뭐야 이건. 왔다갔다 무빙. 야, 여러분들 이거 라일리아로 할 수 있는 인성질이 하나 있죠. 예. Fuck you 미사일 갈길 수 있어요. 바로 fuck you 날립니다.
We can be good friends, indeed.
Fuck you 먹엉. 일로와. 일로 오실 분. 두 번 먹엉.
You know, my
아, 근데 이거 내가 이거 효율이 있나? 어? 혹시나? 그렇지! 역시 마법사는 fireball이야.
You will join me in the adventure, won't you?
아이, 아 미리 궁 때려버려. 아,
Uh, uh.
아 이거 원래 궁 쓰면은 저거 유도라 스턴도 씹히는데. 아니 kill을 화폭으로 겨우겨우 먹어놓으면은 어이없게 자꾸 죽어. 죄송합니다. 겸손함까지. 아, 야, 너 그 정도면은 그 정도면은 사과 안 해도 돼. 아, 화폭 먹어 임마. 그렇지. 어이, 겸손한 거 보니까 괜히 재수없어. 얘들아, 랜슬로 낚시할 수 있어. 랜슬로 온다 나한테. 오고 싶잖아. 나 때리고 싶잖아. 세상에서 가장 얄미운 표정으로. 랜슬 잡아야 되는데. 아이, 이 체력인데 왜 낚시를 하나 안 오지? 유도라한테는 낚시 안 통하는데? 한 방에 죽어갖고.
We can be good friends, indeed.
갑자기 막 점멸 쓰고 나타나는 거 아니야 옆에서? 자, 여러분들 혹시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프랭코가 지렸다, 프랭코 지렸다 생각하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Hmm, I'm definitely not a crybaby.
얼마나 지렸었나 한번 테스트 좀 해보게. 좀봐, 여기는 라일리아 존이니까 쟤네 뭐다.
Come on, let's
아, 저 뭐야. 아니 궁 쓸 틈을 안 줘. 아니 뭔가 내가 발악을 좀 하게끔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예 없어. 한 방에 죽어버리네. 아, 지금 마법검이 아니라 이거 영구신 가야겠는데? 아, 너무 아픈데? 아, 나 자꾸 나만 죽잖아. 괜히 이런 게 쟤네한테 희망되거든요. 저기 라일리아 있다, 라일리아 보고 하면 되겠다, 요런 개쓰레기 같은 생각한단 말이야.
Magic will deeply connect us all.
아씨, 순간 폭딜로 박살 내야겠다 이거. 아이, 아르고스 궁이 나. 어, 잠깐만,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간다! Fire ball 자식! 아, 어디 갔어? 아, 깝샷. 아, 저거 궁 풀렸을 때 체력 없었는데. 아, 뭐야 이거. 기다려봐. 어, 나 돌아가요. 그렇지. 왔다 갔다 무빙이다 임마. 그만 쳐. 그만 쳐. 아프니까. 그만 쳐봐. 그만 쳐봐. 아, 그만 좀 쳐봐.
You will join me in the adventure, won't you?
아파 죽겠네. 아, 연구진까지 갈라 그랬는데 그럴 시간은 없네요. 예, 끝날 것 같아요.
We can be good friends.
어, 근데 일단은 아르고스가 활약을 할 수가 없네. 딴딴이들이 많아가지고. 막말로 그레인저밖에 없어요 잡을게. 나는 그냥 궁 쓰면 끝이라서. 아, 그렇지. 버저비터로 버텨버려. 화폭이나 먹어 임마들아. 아, 너무 심하다 진짜.
Definitely not a crybaby.
야, 근데 이지 이거는 가야겠는데? 아니 방금 너무 아슬하게 왜 안 죽었지? 레벨 때문인가? 레벨 빨로 버틴 거 아니에요 방금은?
Let's play some games, please.
아, 저거 근데 저거 일단은 유도라가 착해서 령목을 갔네. 요번에 통하는 게 아니라 계속 통할 예정입니다. 뭐야 이거. 못, 못 끄는 거야?
I don't want to grow up.
야, 저거 일단은 저 콩알맹이들 때리면은 딜량 작살인데? 너무 즐기는 거 아니야? 이제 끝난 거 아니야?
We can be good friends in peace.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번 판은 프랭코가 다 했다. 근데 진짜 프랭코 개쩐다. 잘한다. 그냥 개폭격 프랭코의 반 정도 하네요. 아, 나는 뭔데 학살 중이야. 아, 난 좀 평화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인데 어시만 줘도 행복한데 나는 욕심이 없어요. 야, 근데 얘네 기지에다 뻑큐 하나 그려놓을까?
Pew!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일 스킬을 오지, 이 스킬을 오지게 깔아놓는 거예요 그냥.
Let me show you some magic.
그러면은 저거 막 연쇄로 터지다가 갑자기 막 뽀록 터질 때도 있거든요. 디거의 그거 마냥. 어, 피읍 지려. 일단 굴루궁 피읍 지려. 같이 죽여 그냥. 아이, 같이 죽여 그냥. 귀찮잖아. 나이스. 아, 프랭코 쇼츠 만들라고요.
You know.
아, 바로 더블 이렇게 마지막까지 킬 빨아버려. 됐다. 아, 아 이게 몇 판 만에 금메달이야. 아, 진짜 금메달 한 번 받기 더럽게 어렵네요. 아, 내가 은근슬쩍 저 글루를 진짜 미친듯 팼거든요? 딜량 지릴걸? 아, 딜량 그냥 지리네? 예, 그냥 욕 나오게 하네.